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주꿈이입니다. 이번에 주꿈이 사칭이 계속 끊이지가 않아서 한번 제 여자친구 담비님께서 끝까지 한번 파고 들어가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선 보시면 여기에 이 돋보기를 누르시면요, 이런 창이 뜨는데 이런 창에다가 주꿈이를 입력하시면 이 채널들 두 개와 이제 이게 등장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전 채널을 운영하지 않죠. 이 사람 당연히 사기고요. 그래서 한번 제 여자친구가 끝까지 들어가 봤던 내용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사기를 치는지까지요. 방에 들어가서 인사했더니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단톡방 인원이 10,000원인 상태이기 때문에, 자, 10,000원 아닙니다. 아직 1,500명 아직 안 찼고요. 추후에 인원수를 늘린 후에 빠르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개인 카톡을 남겨드린 거고요. 자, 미리 알아주세요. 저 이런 말 절대 안 합니다. 저는 단순하게 제 카톡방 링크를 그대로 띄우고 보냅니다. 알겠죠? 우선 들어가 보죠. 아니요, 가서 공부 좀 해보고 싶어서요. 네, 인원수 늘리는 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조호 중인 종목은 어떻게 되세요? HM하고 두 중이요. 시간의 문제일 뿐 반드시 오릅니다. 이 말은 도대체 어디서 갖고 온 건지. 주식 운영한 지는 얼마 됐었어요? 저 이런 거 관심 없고요, 여러분들. 몇 달 안 돼서, 몇 달 안 됐다고 하시니 제가 한 말씀 길게 드려도 될까요? 저 이런 말 안 합니다. 저 장난밖에 안 쳐요. 방송은 방송적으로만 봐주세요. 이 사람 저도 아닌데 자기가 도대체 무슨 방송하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왜요? 요즘 악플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것 같던데 힘드세요. 방송에서 보이는 모습이 제 진짜 모습도 아니고 텐션도 올려야 하고요. 내용은 진짜지만 방송적으로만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아닙니다, 여러분. 제 모습이, 방송에서의 모습이 제 평상시 모습과 똑같습니다. 저 원래 약간 똘끼가 있어요. 네, 수고가 많으셔요. 보편적으로 코로나가 시작하게 되면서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주식시장은 뭐 했대요. 공매도가 재개되면서 현재는 주식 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전량 매도하시는 분들이 많아졌고요. 뭔 헛소리인지 모르겠고, 물론 거래대금 많이 줄었죠. 시대에 맞게 잘 흘러가서 경제시황 와저저저저 헛소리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았는지 여자친구 한마디 하죠. 여자친구분은 두중 파셨나요? 지금 얘가 제 여자친구입니다. 말하고 있는 당사자 여자친구예요. 여자친구가 없대요. 이 새끼 작업까지 치려고 하네요. 이거 여잔 줄 알고. 아닌가? 오! 방송에서 여자친구분 얘기하길래요. 지금 제 여자친구 웃겼겠죠? 지금 자기가 말 걸고 있는데. 그 방은 그럼 못 들어가고 개인톡으로만 운영하시는 건지. 현재는 못 들어가고 지금 개인톡으로 비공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여러분, 저 프로젝트 같은 거 진행 안 합니다. 저 직장인이고요. 바빠요. 제가 방송 규정상 언급드린 적은 없지만 지금 프로젝트 하나 진행하고 있고요. 아니요, 그런 적 없어요. 구독자분들이 직접 투자 가치 및 투자 매매법 등 여러 공략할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어요. 헛소리 개소리입니다. 일단 어떤 프로젝트인지 말씀드릴게요. 1개월차 프로젝트에 대해서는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2월차부터 원금을 제외한 수익금의 6%만 수수료 받고 있다. <laughs> 정산받은 수수료 또한 결식아동 기부 성금으로 쓰이고 있다. 헛소리 하는 거죠? 야, 이런 사기를 치면 어떡하지? 내가 예전에 라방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제가 그 고덕동에 있는, 네, 상해동이죠, 정확하게. 어디 기관에다가 제가 이제 기부를 할 건데, 이 새끼 그걸 본 건지 참 싸가지 없는 놈이죠. 그럼 결제는 2개월 때, 1개월 차는 아예 금전적 받지 않고요. 1개월 끝나고 2개월 차도 배우 해보신 분들은 끝나고 후불정산으로 받고 있대요. 헛소리일 겁니다. 속지 마십시오. 100% 1개월 차 때부터 뭔가 꿍꿍이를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그 꿍꿍이가 뭔지 대충 보여요. 지금 이렇게 말해도 충분히 얘네 돈 벌 수 있거든. 현재 진행 중에 있는 종목을 말씀드리자면 이딴 거 띄우죠. 여러분, 하참.
이런 거 많이 봤죠? 다 사기입니다. 무슨 뭐 투자 회사라고 하면서 이딴 식으로 하는 것도 이런 거 다 사기죠. 다 사기예요. 나도 다 만들어. 봐봐. 이거 수익률 내가 그냥 치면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치면 되지. 다 내가 치면 되는데 뭐 이런 내용이 또 있어요. 뭐 개인톡으로 매도 사인, 매수 사인 드리고 대응법 다 개소리입니다. 그 얘 뭐 주식 알지도 뭐야. 주식 이거 주식 아니에요. 먼저 앞전에 말씀드린 프로젝트 차익거래 종목에 있는 증권 사이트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가입하는데 10분 정도 소요되는데 와, 종목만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요. 사이트 알려주세요. 자, 이거는 일단 이게 그 아까 보신 채널 주소인 것 같아요. 이거 채널 주소고요. 이 사이트로 유도하더라고요. 이 사이트요. 이 사이트 가시면 이제 뭐 비밀번호랑 이런 거 다 입력해야 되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사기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단빈 여기까지 제가 말을 하라고 했었고 제가 직접 그 사이트에 들어가 봤습니다. 차트데이러라는 사이트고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건 주식 아닙니다. 지금 딱 보이죠? 느낌 와죠? 이거 지금 뭐 하는 곳이에요? 투자하는 곳인데 뭘 투자해요, 여러분? BTC 이거 뭡니까? 그렇죠. 이거 비트코인입니다. 이 새끼들 지금 코인 사기치는 애들이었어요. 코인 사기꾼 이거 어떻게 치냐 말씀드릴게요. 정말 간단해요. 방송에도 많이 나왔어요. 이거 실제 공중파에서도. 자, 코인 트레이더, 그러니까 코인 트레이딩 발 사이트 사기 방법 간단해요. 봐봐요. 그냥 일단 입금을 시켜요. 입금을 시켜요. 보세요. 여기에 지금 내가 돈 넣을 수 있을 거예요. 이거 그냥 가입을 해야 돼서 가입을 안 해봤는데 입출금 거래에서 돈을 넣고 빼서 할 수 있을 거예요. 그건 내가 돈을 계속 넣겠죠. 자, 봐봐요. 간단합니다. 처음에는 믿음이 안 가니까 뭐 예를 들어서 10,000원 넣었다 쳐요. 10,000원. 어? 근데 이거 사이트죠? 사이트니까 자기들이 수익률 사기 쳐요. 이해돼요? 뭐 예를 들어서 1024% 막 이런 식으로. 이해돼? 그러고 나서 그냥 만 곱하기 1024 5 한 다음에 하면 뭐 얼마 나오니? 한 10만원 나오니? 100만원 나오니? 100만원? 한 10만원 넘게 나오겠죠? 이해돼요? 이러면 사람이 눈이 돌아가요. 사람 눈이 돌아간다고. 그럼 돌아가면 어떻게 되겠어? 더 큰 돈 넣게 되겠지? 오케이. 돈이 되는 것 같으니? 100만원 막 이런 식으로 넣는단 말이야. 그 다음에 그게 또 들어가 1000만원. 1억. 이해돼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 이 사이트. 이 사이트 문 닫습니다. 그게 이런 사이트 운영되는 방법이니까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완전히 사기고요. 경찰에 신고를 해야 되나 싶기도 한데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들이 있다면 뭐 댓글로든 말씀을 나눠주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사기를 치고 있었는데 뭐 여담으로 이제 뭐 마지막에 제 여자친구가 좀만 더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바로 태세 전환이 되고요. 그냥 이상하네요. 정말 미친애요. 이런 말까지 넣고. 아휴. 아무튼 여러분 주꿈이 사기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제 분명히 아시겠죠? 절대 그 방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들어오시면 안 되고요. 마지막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꿈이 단톡방 들어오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카톡 아이디로 주꿈이를 등록하세요. 아시겠습니까? 등록 어떻게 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처음에 왔던 이 화면에서 이거를 누릅니다. 이거를 누르세요. 핸드폰에서. 이걸 누르시면요, 이렇게 뜨고 여기서 아이디로 추가를 누르십시오. 아이디로 추가를 누르신다면 이런 창이 뜰 겁니다. 여기다가 주꿈 2를 치십시오. 지금 바로 이거요. 이거 여기다 치세요. 그러면 친구가 등록됩니다. 아무튼 여러분, 제발 누군가가 사기를 당했을까봐 말씀드리지만 주꿈이는 금전적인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절대 속지 마시고요. 언제나 열심히 하셔서 언젠가는 주린에서 슈퍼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